오늘은 로마서 우리가 읽었던 6장 말씀 중에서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죄에 순종하지 않을 자유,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에 순종하지 않을 자유. 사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우리는 매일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시간들을 마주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어떤 일을 먼저 할지, 나중에 할지, 누구를 만날지, 누구에게 전화할지, 뭐 등등, 또 오늘은 뭘 먹어야 할지, 오늘 지금 내 입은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라는 크고 작은 결정들을 내립니다. 이 모든 선택의 밑바탕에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근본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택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순종이라는 개념과 연결될 수 있는가라고 의아하실 수 있지만, 결국 우리는 영적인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에게 순종하는가 아니면 사단 마귀에게 순종하는가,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사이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선택이 결국 누구를 위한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목적성과 연결될 수밖에 없고, 그 목적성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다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에는 순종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순종이라는 개념보다는 개인의 자유, 그리고 개인의 의지적인 선택, 혹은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인정받는 것들을 더 중요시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대에서 순종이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자리를 많이 잃어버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하고 누군가에게 순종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의 생각이 변했다고 해서 실제 그런 행동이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좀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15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 사도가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라고 하는데, 이 말씀을 해석하면 그겁니다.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어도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으니까 아, 이제 죄를 지어도 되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은혜는 죄를 지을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까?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죄의 가장 큰 권세, 사망 권세를 깨고 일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 얻는다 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잖아요. 그 복음의 능력을 생각해 봤을 때에, 그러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으니까 이제 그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 아래에서 이제는 우리가 그걸 믿기만 하면 죄를 지어도 다 용서받는 존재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게 지금 바울 사도가 던지고 있는 질문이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강하게 15절 끝에 보면 부정하죠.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냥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표현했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 절대로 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왜 그럴 수 없습니까? 은혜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을 자유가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죄를 마음대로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걸 다 덮을 거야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로부터 완전히 우리를 구별하여서 떨어뜨려서 자유를 주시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속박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죄의 속박에서부터 해방시키시기 위해서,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다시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오해하고 다시 죄 가운데로 스스로 걸어 들어간다는 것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는 죄인 거죠. 16절 말씀을 보시면 두 가지 인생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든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 중간지대가 없다라는 거예요. 죄에 순종하여 사망으로 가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순종해서 의에 이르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항상 누군가에게 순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누구에게도 순종하지 않는, 우리는 누구에게도 순종하지 않고 그냥 완전한 자유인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런 것은 없다는 거예요. 어떤 관점에서요? 영적인 관점에서요. 우리의 육체는 자유를 누리죠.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누군가에게 항상 순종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육체도 누군가에게 항상 순종한 결과값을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17절, 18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완전히 변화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뭡니까? 과거에는 우리가 본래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18절 말씀에 보니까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죄의 종이었는데 의의 종으로 완전히 신분의 변화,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이 변화가 일어나는 중간에 역할을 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17절 중반 이후에 보시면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그럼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이 뭡니까? 다시 돌아가시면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복음의 능력인 것이죠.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완전히 신분을 변화시켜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의대로 말하노니 너희가 전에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젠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새로운 정체성에 맞는 새로운 삶을 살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죄의 종이었을 때는 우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었습니다. 보통 성경 말씀에서 지체라고 하면 연합이라는 단어가 따라오거든요. 예, 지체들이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다라는 의미에서 지체가 나오면 연합이 나와요. 근데 오늘 여기 나오는 이 지체는 다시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그냥 우리의 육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합쳐서 지체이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이 모든 것들을 다 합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합쳐서 우리가 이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참된 자유죠. 죄에서 자유로워져서 의에게 순종할 수 있는 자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뭡니까? 죄에게 순종하지 않을 자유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지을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여러분들 사시면서 많은 선택을 하시겠죠. 그 선택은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할 것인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질 것인가? 사랑의 마음을 가질 것인가? 아니면 내가 겉으로는 사랑의 모습인데 속으로는 불평과 불만과 그것을 누른 채로 때때로 삐져나오는 그런 사랑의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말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오늘 의의 종으로서의 정체성을, 그 신분을 기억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거룩함에 이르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